경제 단독 이예지 기자 승인 2018년 1월 17일 08. 52 댓글 이예지 기자 알리클라우드에서는 광석플랫폼과 가상화폐를 절대 제공해주지 않는다고 밝혔다. 1월 17일 최근 매체 보도 IT 지배에 의하면 알리바바 온라인 가상화폐 광석 플랫폼 PEP 노드에 대해 서 알리클라우드에서는 그간 발생한 가짜뉴스에 대해서 본 업무는 사실상 알리클라우드에 근거하기 때문에 P2P 기술의 CDN 내용 분배 그물망 업무는 광석 플랫폼, 가상화폐 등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반박했다. 알리클라우드 CDN 은 상금을 주는 형식으로 적립을 하며 적립금으로 적립금 상점에서 선물을 교환할 수 있다고 한다. 화폐 기능이나 가시화의 가치는 없다고 한다. 알리클라우드에서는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 종류를 절대 발행하지 않는다며 어떠한 소위 광석 플랫폼도 제공하지 않는다고 강조했다. 중국 신화뉴스 아래는 알리클라우드가 밝힌 공식 입장이다. 알리바바 광석 플랫폼 PEP 노드에서 가상화폐 거래가 된다는 가짜 뉴스에 대해서 많은 매체들이 거짓 보도를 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 저희 측은 사실 확인을 한 결과 본 업무는 사실상 알리클라우드에 근거하기 때문에 PEP 기술의 CDN 내용 분배 그물망 업무는 광석 플랫폼, 가상화폐 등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PEP, peer to peer, 노드는 CDN 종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유 사용자가 속통신 서비스를 말합니다. 이용자를 통해서 개인 컴퓨터나 인터넷 공유기 등의 장치를 이용해서 가족끼리 서로 소식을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을 말합니다. 하나의 소형 위 CDN 노드의 서비스로 다른 이용자로 하여금 다운로드 받기, 게임 등을 가속도로 내려받아 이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용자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한 것은 알리클라우드에서 CDN을 많이 이용한 고객에게 상품을 주는 형식으로 많이 공유하면 적립금을 모아서 그 적립금으로 적립금 상점에서 선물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절대로 화폐 기능이나 가시화로서의 가치는 없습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저희 알리클라우드에서는 절대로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를 발매하거나 광석 플랫폼 같은 형태의 거래소 또한 절대 제공한 적도 없으며 제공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근거 없는 거짓 보도에 대해 저희 측은 법에 의거하여 법적 책임을 가할 것입니다. 알리클라우드 회사 2018년 1 56리 추천 기사쇼 미 6 우승자 행주 솔로 아닌 리듬파워로 TVN 슬기로운 감방생활 OST 참여 뉴이스트 W 위류 광고 모델 발탁 2018년에도 대세 행보 있는다 춘자 걸 그룹 싸움 1위 카라의 구하라 승부욕 있다 꽃피어 라달스나 최철호 이모 드디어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다. 서울시 역대 두 번째로 미세먼지 발령 대중교통 무료시 가능 54번째 생일 맞아 알리바바 회장직 사퇴하는 마원 알고 보니 총 400억 달러 넘는 개인 재산 소유한 중국 최고 부자 알비라라 마윈 회장 은퇴 소식 전면 부인 창업자 양성위의 남아공 K.